아, 여기가 그 진잠에 있는 대전 진잠이죠. 처음 와봤어요. 예. 새벽에 그 손감묘결이라는 책을 좀 봤는데 사놓은 지 꽤 된 책이에요. 근데 이게 거기 원내동 지금의 진잠 쪽에 또 좋은 데가 있다고 그래서 그러면 그쪽 진잠의 근처에 있는 일단 한번 산을 가봐야겠다는 생각으로 왔는데 찾아보니까 산이 있긴 있더라고요, 여기가. 근데 여기 뭐 보면 이게 무슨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런 게 또 있어요. 이게 굴다리가 심지어 이렇게 물도 흐르고. 참 제가 느끼는 거지만 대전도 진짜 하긴 예전에 여기가 대전이 아니었죠. 진잠 쪽은. 저 어렸을 때만 해도 대전 해봐야 동구, 중구밖에 없었으니까. 그러면서 이제 점차 넓어지면서 뭐 서구 생기고 뭐 대덕구, 뭐 유성구 같이 이제 통합되고 막 이러면서 대전이 커진 거지, 사실 여기가 예전에는 어 대전이 아니었을 거예요. 네, 대전 된 지도 한 이십 년 됐겠죠. 이십 년 넘었으려나? 한 이십, 삼십 년 됐겠는데, 어쨌든 여기가 어, 이렇게 막 물도 흐르고, 이게 원래 물이 흐르는 건지 아니면 비가 와서 그냥 흐르는 건지. 아, 어, 오싹한데 좀? 깜깜해가지고. 이게 처음 와보는 길이라서. 산, 산장산 이쪽으로 가야 되네, 이쪽으로. 이게 좀 음침한데요. 이게 뭐야, 안개 쭉 껴있고. 이게 후레쉬도 없이 진짜 이 씨발 미친 또라이지 이게 진짜. 아, 내가 생각해도 사실 산을 그냥 산을 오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그냥 나온 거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하, 뭐 후레쉬라도 있어야 되는데 이거 씨. 하, 일단 산이 있는 거 알았으니까 대충. 네. 아, 여기서 지금 올라가는 거는 이건 <laughs> 보문산 같은 경우에 이제 가로등 같은 게 있으니까 올라가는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아무 생각에도.
이게 잘 <clears throat> 많이 가본 산이라면 뭐 밤에라도 가는데, 처음 와본 산을 안 보이는데 가는 거는 아 이건 또라이짓 같아. 거기다 비까지 와서 지금 좀 약간 미끌미끌한데 <clears throat> 여기다 뭘 호박 심어놨네. 진짜 한국 사람 참 대단하죠. 어디 땅 그냥 구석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그냥 뭐라도 심으려고. 여기가 이게 물이 흐르긴 흐르네요. 이게 확실히 산이라서 이 냇물이 이렇게, 심지어 여기 약수터도 있더라고요. 이게 오른쪽으로 가도 산장산이 나오고 왼쪽으로 가도 산장산이 나오네. 이쪽으로 좀 가는 게 좀, 이게 도로가 이게 좀 콘크리트가 아스팔트, 아니 아스팔트가 아니라 시멘트가 좀 깔려 있어서 이쪽 길이 좀 가기는 좀 수월할 것 같네요. 근데 이게 이 후레쉬를 키면서 영상을 찍을 수가 있나? 아, 이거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 아, 뭔가 안 되네. 음. 영상 안에서 밝기 조절하는 거 누르는데 이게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있네요. 저쪽 정상이 보이긴 해. 여기서 바로 정상이 보여요. 보니까 이백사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음, 이 형태를 봐서는 산이 괜찮네요. 이렇게 타기에도 그렇고, 물론 뭐 보문산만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아담하니 이렇게 싹 이렇게 감싸주는 게 뭐 그닥, 예. 이게 산장산, 길장에 이게 생산할 때 산 글씨를 쓰더라고요. 산장산. 뭔가 길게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산인 것 같은데, 음, 음, 길게 뭘 만들어낸다. 음. 만드는 걸 길게 한다. 뭐 하여튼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참 이게 이게 만든 지 얼마 안 됐네. 이천이십 년 구월에 만들었네. 응, 써있네. 이천이십 년 유성내진 마을공동체 공모사업 리빙랩 굴다리 안심길을 디자인하다. 가을 쉼터 심심풀이. 어, 잘하는 짓이죠. 뭐 어쨌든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그래도 뭐라도 있는 게 낫죠. 고양이도 있고. 음, 참 이런 게 잘 포장만 하면 사람들이 혹해가지고 올 수도 있죠. 오고 나서 후회하겠죠. 애게 하면서 뭐 이딴 거를. 응? 음, 이게 무슨 초등학생이 그린 그림인가? 사실 저는 하, 음악은 그래도 좀 이해를 하는데 이 미술 이건 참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거. 솔직히 어떤 유명한 작가가 그린 그림은 뭐 초등학생이 그린 그림도 못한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근데 막 그게 무슨 뭐 몇십억 몇백억 하고 또 예술이라고 막 그 사람의 이름, 그 사람의 가치에 따라서 그 가격이 매겨지는 거겠죠. 여기에 보호수라고 또 나무도 큰 게 하나 있네요. 네. 시골 마을 같은 데 가면 보통 이름 하나씩, 어이구 꽤 큰데? 어, 둘레가, 어우, 둘레가 상당한데? 아니, 느티나무네. 원내동 느티나무 보호수. 어우, 수령 약 사백 년. 나무 둘레 오 점 이 미터. 천구백팔십이 년에 지정됐네. 음, 사백 년. 아, 지금 이천 년이니까 대충 해도 천육백 년이라는 얘긴데. 천육백 년, 천오백구십이 년에 임진왜란 터졌으니까. 아, 임진왜란 터지고 나서 음, 예전에 광, 광행, 광, 인조 뭐 이때쯤에 뭐 심었다는 얘기인가? 살기도 겁나 힘들었을 텐데. 응? 나무라도 심어야지. 얼른 무슨 마음으로 그랬을 것 같아요. 예? 나라는 진짜 족같고 진짜 삶은 피폐하고 백성들은 할 거 없고 전란에, 응? 거기다가 이제 하, 경신 대기근까지 이제 앞으로 오는데 뭐라도 심어야 되는 마음을 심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정유재란도 일어났어. 정. 하여튼 그 가장 그 힘든 시기에 심은 것 같아요. 음, 뭐야 이거. 아, 이게 약수터, 약수터인가 이게. 뭔가 그쵸, 약수터의 모양은 돼 있죠. 거북이에다가 입, 누가 여기다 이렇게 입구에다가 <laughs> 호수를 박아놨어. 아, 이 물을 이렇게 저장하려고. 참 이게 음, 뭐 이 개인이 자기의 그 이 밭에 물 대주기 위해서 이런 짓을 했다면 욕먹을 짓이지만, 이 공공을 위해서 사람들이 물을 아무 때나 편하게 먹고 가라고 이렇게 했으면은 음, 칭찬받, 칭찬받을 일이지. <laughs> 아, 나 진짜 이해를 못하겠네 이거. 왜 이렇게 놨지? 아니, 물이 고이면 썩을 텐데 그냥 흘러 쭉 나오게 놔둘 거를 왜 저렇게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이건 좋게 생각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건. 아.